Brainstorming. A general data gathering and creativity technique that is used to identify risks, ideas, or solutions to issues by using a group of team members or subject matter experts.
자, 오늘의 단어는요, 브레인스토밍이고요. 자, 이 브레인스토밍은요, 이게 우리가 어떤 아이디어를 우리가 낼 때 가장 좋은 방법이죠. 무언가 맨 처음에 어떤 아이디어로 회의를 하면 무언가 가지고 있는 어떤 토대가 없을 거 아니에요. 뭐 잡혀 있는 게 당연히 없으니까 아이디어 회의를 할 때 이렇게 그냥 머릿속에 드는 생각 아무거나 얘기를 해봐라. 그래서 우리가 브레인스토밍을 이용할 수 있고요. 이 브레인스토밍을 이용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남이 어떤 말을 했을 때 그게 뭐냐, 그것도 아이디어냐, 그딴 식으로 남의 아이디어를 깎아내면 안 되겠죠. 그리고 이 브레인스토밍은 어쨌든 그냥 막 이렇게 산발적으로만 어떤 그 저기 뭐야 이게 어떤 내 생각들을 우리의 생각들을 그냥 저기 적으면 되는 거예요. 그런데 이런 적은 거를 이 어떤 뭐야 뭐 planning 단계 그리고 뭐 execution 단계 뭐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A, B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눠놓는 거 있잖아요. 나눠놓는 요런 표로 이렇게 이 브레인스토밍 된 것을 표로 이렇게 분류하는 작업, 요런 것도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요게 바로 affinity diagram이라는 거예요. 친화도요. 이거 알고 있어야 돼요. 좋은 하루 보내세요.